믿고 주님 안에서 주님을 찬양하고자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여러분들은 그 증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가서 증거하셔야 돼요. 주님의 그 큰 사랑, 그 은혜를 증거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큽니까? 그래서요, 우리 찬송가에 그런 찬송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여러분, 하늘이 얼마나 높습니까? 그런데 거기에다가 바닷물을 찍어서 글로 다 쓴다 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다 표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나와 여러분을 향한 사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국 고사에는요, 그래서요, 부모님의 사랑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머리털을 삼아 신을 만들어드린들 그 사랑을 갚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위해서 자기 머리털을 뽑아서 그걸로 신을 만들어서 신으십시오 하고 드린다 해서 부모님의 사랑을 갚겠냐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요, 여러분, 무엇으로 갚을 수 있습니까? 말로 표현이 가능합니까? 아니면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분의 사랑이 그만큼 크다는 겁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그분의 사랑을 깊이 느끼며 간직하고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삼십오 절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여러분, 그 어떤 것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습니까? 그 무엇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잘라낼 수 있냐는 거예요. 그 무엇으로도요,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에는요, 순교자가 많아요. 왜 순교자가 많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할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죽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내가 어떻게 배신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수제자였다라고 불리는 폴리갑이라는 사람은 구십팔 세에 로마 황제에게 잡혔습니다. 화형을 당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겠다고 하면서, 야, 너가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만 하면 살려주겠다라고 얘기해요. 그러자 그 폴리갑이 하는 말이 뭐라 그러냐. 하나님은 나를 사십 년, 오십 년 동안을 사랑해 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이제서야 그 사랑을 모른다라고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죽겠습니다 하고 당당히 자기 발로 걸어서 네, 나무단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화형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한다 한들 홀리갑이 하나님의 사랑을 갚았다라고 말하겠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 얼마나 큰지 끊어낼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를 사랑했어요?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았어요. 제가요, 솔직히 결혼하기 전에는 이 말씀 이해가 잘 안 됐어요. 결혼해서요, 애를 낳고 나니까 이 말씀이 이제 조금 이해가 되더라고요. 자기가 아픈 건요, 아플 수 있지. 그런데요, 자녀가 아프면요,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아이들이 감기만 걸려서 좀 기침 좀 심하게 하고 아파하면요, 내가 뭔 죄 지어서 그런 거 아닐까? 내 잘못 때문에 우리 아이가 저렇게 고통당하는 거 아닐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감기 걸리고 내가 아플 때는요, 에이, 그럴 수도 있지. 아플 수도 있지. 이 생각 드는데요, 아이가 아프면 왜 내가 죄진 것 같이 생각이 들고 내 죄 때문에 아픈 것 같고요. 이게 부모 마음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을 아끼지 않냐고 내줘요? 이거는 정말 힘든 이야기예요. 이거는 정말 있기 힘든 이야기예요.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요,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고 어떻게 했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받은 구원이 값싼 게 아닙니다.
아멘.
우리가 받은 구원이요, 싼 값에 이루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믿습니다 한마디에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그 믿습니다 한마디를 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기 아들 내주셨어요.
아멘.
어느 누가 그렇게 하냔 말이죠. 자기 아들을 내어주면서까지 사랑한다? 아니요. 그럴 사람 없다고요. 여러분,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셨기 때문에 그 다음 말씀이 뭐예요? 우리가 구하는 것 무엇이든지 주지 아니하겠냐라는 거예요. 자기 아들도 내주신 분이 뭘 못 내주시겠어요?
자기 아들까지 십자가에 달게 내주신 분인데 우리가 원하는 거 어떤 걸 안 주겠냔 말이에요. 정말로 우리가 필요하다면 다 주신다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거라면. 그런데 분명히 아셔야 될 거 있어요. 주시기는 분명히 주십니다. 그런데 주시는 것을 어떻게 주시고 언제 주시고 뭘 주느냐, 이건 누가 결정해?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그걸 내가 결정하려고 하면 그때부터 문제가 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때 바로 주시라 그러면 그건 내 욕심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정말로 필요한데 그것을 언제 주시든지 또 무엇으로 주시든지 어떻게 주시든지 그건 누구 마음이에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언제 보내셨습니까? 사람들이 지금 주십시오 할 때 줬습니까? 네? 아니라는 겁니다. 전혀 사람들이 생각지 않았던 방법으로 전혀 생각지 않을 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할 때 예수님 보내주셨어요.
아멘.
마찬가지로 우리가 원한다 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바로 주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지금이다라고 생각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네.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렇다 저렇다 말할 게 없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주지 않는 것, 그게 오히려 은혜예요. 그래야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그런 생각 저도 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주셨으면 그때 제가 지금 하나님 믿고 살까요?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면 내가 하나님 잘 믿을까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원하는 대로 주셔야만 내가 더 잘 믿을 것 같죠? 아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주시면요, 내가 하나님 되는 겁니다. 그때는. 내가 하나님 돼가지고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해요. 그건요, 진짜 제대로 믿는 게 아니에요. 그때가 되면, 그렇게 되면요, 내가 마귀 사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 한번 봐보십시오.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들어갑니다. 가나안 가가지고 딱 도착해요. 가나안 땅에. 그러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이렇게 약속해 주셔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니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아브라함 보고, 야, 그래, 내가 말한 땅이 바로 이 땅이야. 너 정말 잘 찾아왔구나. 그래, 내가 이제 이 땅 너에게 줄게. 약속하세요.
아브라함은 그 약속 믿었어요. 그리고 그 땅에서 떠나지 않고 살려고 노력해요. 물론 중간에 한번 애굽까지 내려가다 다시 올라왔지만 가나안 땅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네, 원진만 있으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꼭 약속하시긴 뭐라 그러냐면 이 땅 너에게 꼭 준다. 이 땅 너에게 꼭 줄게 약속하셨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성경 잘 읽어보세요. 아브라함이 죽을 때까지 그 땅 차지했습니까? 아니요. 차지 못했어요. 오히려요, 어떻게 하느냐? 아브라함이 나중에는 안 되겠으니까요. 자기 부인 사라가 죽고 나니까 사라 묻어줄 땅도 없으니까 가서요, 그 땅을 삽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십팔 절 보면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에브라라는 사람에게 그 밭을 사는 거예요. 에브론에게. 돈 주고 사요. 사백 세겔이라는 거금을 주고요. 그리고는 겨우 뭐 하나 얻어요? 네, 자기 부인 매장할 수 있는 매장지 하나 얻어요. 물론 거기에 자기도 매장되고 자기 아들들도 며느리도 매장되고 손자 손녀들, 예, 손자도 매장되고 다 했습니다만 매장지 하나 얻었어요. 매장지 하나. 그가 죽기 전에. 그것도 어떻게 했어요? 돈 주고 샀어요. 여러분, 이게 가나안 땅 얻은 겁니까? 엄밀히 말하면 아니 그건 뭐 얻은 거야. 하나님이 공짜로 준 것도 아니고 돈 주고 산 건데 그거 얻은 거라고 말할 수도 없지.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거예요. 왜요? 그 후로 약 오백 년, 육백 년 후에, 왜냐하면 아브라함 죽고 나서 한 백 년 더 있다가 가나안 땅에서 애굽 들어가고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있다 왔으니까 한 오륙백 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명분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명분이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땅 산 것이 있다. 우리 그 땅을 찾으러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명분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 땅을 진짜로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다 주시잖아요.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자기에게 하신 그 약속 이루어진 거 보지도 못했어요. 그의 몇 대 후손, 성경에서는 사 대 만에 라고 말을 했지만 한참 후손들이 그 땅에 들어와서 겨우 그 땅 차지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몇백 년 걸려서 이루어지는 약속도 있는데 또 예수님은요, 몇백 년 걸렸어요? 아니요. 몇천 년 걸려서 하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지금 당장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할 겁니까? 지금 당장 내가 요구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겁니까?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것, 그것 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탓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요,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여전히 지금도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걸 잘 모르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한다는 거죠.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힘들고 어려울수록 하나님 찬양하셔야 돼요.
아멘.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셨군요라고 알 때까지. 하나님, 이것 때문이군요. 하나님이 나에게 힘들게 한 것, 하나님이 나에게 고난 주신 이유가 이것 때문이군요. 깨달을 때까지. 왜? 그거 깨닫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니까. 그때까지 우리는 참고 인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를 절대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아멘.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 뭐라 그러냐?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확실히 아노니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은 징계가 아니고 평안과 사랑이다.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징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느냐? 징계가 없으면 그는 사생자라는 거예요. 징계가 없으면 고아하고 같은 거예요. 부모가 없는 사람이에요. 부모는요, 자녀가 잘못하면 야단치고요, 잘못했다고 책망하게 돼 있어요. 저는 오늘 또 주일날 아침부터 우리 딸내미 야단 좀 쳤어요. 태도가 마음에 안 들어서. 지 친구들 와 있다고 그만하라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가 왜 야단칩니까? 딸이니까요. 바르게 살아라고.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럼 그겁니다. 하물며 우리가 잘못하는데 하나님이 그냥 보고만 있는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예수님 보내려는데도요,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게 내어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요, 결국 그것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셨던 확실한 방법이 그거였다는 거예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단 겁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겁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우리를 구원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자신 있게 말하잖아요. 누가 우리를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멘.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요, 우리가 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제는 뭐 할 수도 없다? 정죄할 수도 없다. 너는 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를 대신하여 다 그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아멘.
그것뿐입니까? 아니요. 그 짊어지시고 죽으셨던 그분이 다시 살아나셔서 이제는 어디 계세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세요. 우편에 딱 계시면서 뭐 하세요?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대신 뭐 하세요? 간구하세요. 아버지, 저거는 네, 내가 내 피를 봐서 용서해 주실 수 있잖아요. 그 말 한마디면 끝이라는 거예요. 더 이상 갈 것도 없어요. 그런데 사탄은요, 늘 우리에게 향하여서 으르렁거려요. 넌 죄인이잖아. 너 죄 지었잖아. 너 어제도 죄 지었잖아. 너 어제도 컴퓨터 가지고 이상한 거 했잖아. 응? 너 어제도 티비 보면서 이상한 생각 했잖아. 하는 거예요. 너 어제도 사람들 앞에서 너 다른 사람 욕했잖아. 정죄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돼요? 나는 한없이 나약해져서 맞아, 나는 죄인이야 하고 깊이 깊이 빠져버리려고 하죠. 그러나 여러분, 사단의 그 으르렁거림에 속지 마십시오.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지만 찾아봤자 그 사자는 어떤 사자예요? 목에 사슬 딱 매져가지고 말뚝에 딱 박혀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사자예요.
아멘.
우리한테 달려들래야 달려들 수 없는 사자예요.
아멘.
계시록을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계시록 많이 읽으셔야 돼요. 계시록에요 보면 사탄이요 우리에게 으르렁거리지만 힘이라도 쓰는 줄 아십니까? 아니요. 잘 봐보십시오. 계시록에 보면 어떻게 되느냐? 계시록 이십 장에 보니까 사탄이요 힘도 못 써보고요 하나님한테 반항하려고 대들려고 폼만 잡다가 바로 그냥 천사들한테 뒷덜미 잡혀갖고 무저갱으로 획 던져져 버려요. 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였다.
아멘.
여러분, 사탄 마귀가 예수님 앞에서 대들 수나 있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도 아니고 예수님이 야, 가 잡아와라. 그러니까 천사가 가서 그냥 귀뚜라미 탁 쳐가지고 잡아왔다니까요. 쇠사슬 가지고 가서. 예수님이 나설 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 힘도 없는 것이 사탄이에요. 아무 힘도 없는 게 사탄 마귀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뭔가 대단한 것처럼 와서 큰 소리치고 으르렁거리죠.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사슬에 매여 있어요.
아멘.
으르렁거리는 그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여러분, 그 말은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와서 속삭이는 소리는 백 퍼센트 거짓말. 사단이 여러분에게 뭐라고 속삭인다. 너는 죄인이라고 속삭이면요, 한마디만 하시면 돼요. 맞아, 나는 옛날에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나는 의롭게 되었다.
아멘.
떠나가라.
아멘.
사단은 우리에게 와서 뭐라고 할 것이 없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요 받을 정죄 다 예수님께서 미리 다 받아가셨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예수님이 미리 다 짊어지셨습니다.
아멘.
다 담당해 주셨어요.
아멘.
내가 지금 지은 죄, 앞으로 지을 죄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다 책임져 주셨어요. 그러니 으르렁거려봤자 그 말에 귀 기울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 죄 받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 정죄 받으시고, 다 대신 죽어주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모든 죄 다 짊어지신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그러니 으르렁거리려면 으르렁거리라고 하세요. 짖어봤자, 옛날에 그런 이야기 많이 했어요. 개야 짖어라, 뭐는 간다? 기차는 간다. 개가 짖는다고 기차가 섭니까? 개가 아무리 짖어봤자 기차는 그냥 삐 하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아무리 내가 죄인이라고 짖어봤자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천국행 열차 이미 탔고요. 그 열차는요 멈추지 않고 어디로 갈 거예요? 하나님 나라로 갈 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미 그 표 끊으셨고 타신 분들이에요.
아멘.
뭐가 걱정이에요? 밖에서 아무리 개가 짖어봤자 그냥 짖으라고 놔두세요. 내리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요.
아멘.
자녀면요 다 똑같아요. 못나고 잘나고 없어요.
아멘.
물론 유난히 예쁜 자녀가 있긴 해요. 말 좀 잘 듣는 자녀 보면요, 더 이뻐 보여요. 하지만 그렇다고 차별합니까? 아니요, 차별하지 않습니다. 지들이 볼 때는 왜 차별하냐고 그러는데, 아니요, 차별하는 거 아니에요. 부모 마음은요. 똑같아요. 똑같이 대하는데 지가 잘못하니까 차별한 것처럼 보일 뿐이지. 순전히 뭐 하는 거예요? 도둑이 제발 때리는 것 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다 똑같이 사랑해 주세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못하니까 뭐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날 차별하는 것처럼 보여요. 다 누구 잘못이에요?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이요, 부모가 자녀 잘못하면 매 때리고 야단치듯이 하나님도 우리 잘못하면 매 때리고 잘못, 야단도 쳐요. 그러나 죽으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지옥으로 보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넉넉히 이깁니다. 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이기고 살아요. 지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이겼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 이겨놓으셨는데 뭐가 문제예요? 네? 줄다리기를 해도요, 사탄이 아무리 잡아당겨도 우리는 절대 끌려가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딱 버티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말뚝과 같아요. 딱 말뚝 그러잖아요. 줄 뒤에다가 말뚝으로 딱 박아가지고 거기다 줄 다 매놨어요. 그리고 줄다리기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 말뚝 편에 있어요. 아무리 땡긴다고 내가 끌려가겠습니까? 말뚝이 얕게 박았으면 끌려갈 수도 있죠. 뽑혀가지고. 그러나 한 이 미터 박아놓은 말뚝이라 합시다. 그러면 천하장사가 와서 끌은다 해서 빠지겠습니까? 그거? 줄이 끊어지면 끊어졌지? 예수님 바로 그런 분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절대 거기에 끌려갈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이겨놓은 사람들이에요. 이미 이겼기 때문에 우리는 사단의 말에 귀 기울일 필요 없어요. 거기에 흔들릴 필요도 없어요. 주님의 은혜와 공로로 사는 거지 내 공로로 사는 거 아니거든요. 내가 잘나서 사는 거 아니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해보려고 해도 주님의 사랑 다 갚을 수 없어요. 그분의 사랑은 끊을 수도 없고 갚을 수도 없고 그냥 우리는 그 사랑 받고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랑 안에서 그냥 잠겨서 사는 거예요. 누가 그만큼 사랑해 줍니까? 누가 우리 주님만큼 우리를 사랑해 줍니까? 마누라가 사랑해 줍니까? 남편이 사랑해 줍니까? 아니요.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이런 말 해도 될란지 모르겠지만 마누라 좋으면 남자는 화장실 가서 웃고 여자는 뒤돌아서 웃는다 그러더만요.
여러분, 그런 거예요. 우리를 주님만큼 사랑해 줄 수 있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 주님 우리를 그만큼 제일 사랑해요. 그 사랑을 끊을 수도 없고요. 잘라낼 수도 없어요. 그래서 내린 결론이 뭡니까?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